구축 모텔들이 굉장히 빼곡하게 밀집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다 공사판 보이시죠? 고층 스카이라인이 앞으로 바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텔이 거의 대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법인에서 다 쓸어가고요. 여기는 앞으로 주상복합, 그 다음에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들어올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 되면 이런 편의점, 와, 너무 너무 좋은 위치다. 너무 장사가 잘 될 겁니다. 앞뒤 옆 다 생숙이잖아요. 동서남북이 생숙이네. 와, 이런 거는 사람 엄청 많겠지. 지금도 많겠네. 공사 인부님들조차도 편의점 여기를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런 공사 현장들이 눈앞에 보입니다. 와. 야, 도시가 이제 한번 딱 재탄생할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힐스테이트 들어오고, 이야, 저기도 막 다 뜯기네. 와, 기계가 일본 건가? 멀쩡한 모텔이 다 뜯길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용 숙박시설 신축공사 적혀있죠. 생활용 숙박시설. 와, 이게 다 뜯긴다. 엠지엠 노래방, 엠지, 엠지엠 노래방도 있고요. 아, 저 뒤에 오피스텔, 저것도 생숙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뉴 모텔이네요. 모텔도 지금 거래가 다 되었습니다. 여기 인허가권이 거의 스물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전부 오피 생숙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아파트 허가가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봤거든요. 자, 그럼 아파트 허가 난 아파트는 앞으로 좀 귀해지지 않을까? 어, 왜냐? 이런 데 다 오피가 들어오니까, 이런 데 다 생숙이 들어오니까 당연히 아파트 허가 나는 거는 조금 더 희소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와우 모텔. 아, 이거 유명하죠. 평당 이억 이천에 거래됐습니다. 백 평짜리 땅에 모텔이 지어져 있거든요. 자, 땅값이 평당 이억 이천에서 이백이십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최고가에 팔린 거예요. 구남로 우측 모텔촌 내에서 최고가에 팔린 와우 모텔입니다. 모텔 장사하려고 이백이십억 주고 샀을까요? 어떤 총 맞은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자, 이 건물을 뜯고 이 땅의 가치가 평당 이억 이천이 된다는 말이에요. 이 건물을 멸실하고 높게 건물을 지어서 분양을 해서 마진을 남길 수 있기 때문에 평당 이억 이천에 법인에서 매입을 한 겁니다. 너무 좋다, 맞죠? 코너 자리 반듯하죠? 반듯하고 뒷블럭까지. 자, 그래서 여기 주변의 현장은 미래 가치를 본다. 자, 미래는 어떻게 될까? 저렇게 보시면 되죠. 정면에 보이시죠? 경동린처럼 높은 아파트들, 높은 오피스텔, 높은 주복들, 높은 생숙이 들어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바뀔 곳이에요. 자, 이런 아파트, 오피스텔, 주복이 들어오면 동선이 명확해집니다. 자, 그 동선을 따라서 역쪽으로 가는 방향이라든지 해수욕장 라인들, 자, 그런 곳은 땅값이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더 들어가 볼까?
아, 이런 거 너무 좋네. 사진관. 사진관을 해도 내 땅 위에 내 건물에 했으면은 이분은 사진관으로 돈 안 벌어도 됩니다. 예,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도 요즘 사람들 갈까요? 물론 가격이 싸면 가겠죠. 이거는 게스트하우스의 가치보다는 땅의 가치가 좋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와, 이 엄용백 돼지국밥 여기도 있네. 이 수영 민락동 쪽 유명하거든요. 본점이 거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엄용백 돼지국밥도 있습니다. 아씨, 점심을 여기서 먹고 갈까? 혼자 계속 걷다 보면 배고픕니다. 말하면서 걷다 보니까 굉장히 배가 고프고 커피가 마려워요. 그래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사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제 감을 익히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원래 저는 혼자 다녔습니다. 혼자 계속 다녔었어요. 근데 혼자 다니는 것보다 혼자 다니면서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면은 실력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전한길 선생님이 하버드 대학 수업 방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이제 따라하면서 제 머릿속에 다시 되새김질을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도 쭉 나와 있습니다. 다 오피 들어옵니다. 자, 와, 이 땅 진짜 크네. 예전에 다 모텔이었을 겁니다. 야, 다 뜯겼네요. 이거는 완전 대형으로 들어오나 보네. 저 흰머리 어르신 건물주 포스. 다시 또 구남로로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요 갤러리아, 룸바, 크리스탈, 룸카페, 골든바 이런데 나중에 곧 머지않아 없어질 곳이라 보시면 됩니다. 관광지에 주거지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주거지가 밀집되기 시작했다. 인구가 들어온다는 말이겠죠. 인구 유입. 인구 유입은 땅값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까 편의점 이야기를 그냥 흘려서 이야기했는데 편의점만 해도 관광 와서 모텔에 머무는 인구가 편의점에 소비하는 그 양과 주거인구, 고정인구가 매일매일 매일같이 소비하는 그 양 자체가 다르다 보시면 돼요. 당연히 고정인구가 훨씬 더 강력하죠. 모텔이 호실 몇 개 있습니까? 한 오십 개 될라나? 자, 그런데 여기 오피스텔 들어온다. 한 호실 세 명씩 살고 있습니다. 보통 삼 인 가구, 이 인 가구 많죠. 일 인 가구도 있고요. 근데 호실이 몇백 개, 몇천 개, 거의 만 개 이상 들어와 버리면 그 지역의 유동인구는 삼만 명 정도 늘어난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삼만 명이 출퇴근하는 경로, 지하철이라든지 퇴근길 경로, 주변의 술집 상권도 좋아질 거고요. 먹고 쓰고 관광인구까지 더해지면서 축제까지 열려버린다. 주변 유동인구가 폭발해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월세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땅값이 따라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데 대패 한 판 이런 것도 여러 판 시켜 먹겠죠, 사람들이. 사람이 많으니까. 유동인구가 많아지니까 그럼 근무 시간도 늘어날 거고, 사람이 늘어나니까 장사가 잘 되니까 알바생들도 늘어날 거고, 그래서 고정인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일자리 인구까지 들어와준다. 센텀 이지구 일자리 인구까지 갑자기 들어와 버린다. 해운대는 더 커지겠죠. 더 급격하게 더 빠르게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와, 바람 왜 이리 많이 부노? 아, 제가 바람에 좀 약하거든요. 예전에 백신을 맞고 찬바람이 불면 두드러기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씨, 누구한테 뭐라 할 수도 없고 너무 힘들어요. 겨울에 임장을 그래서 약 먹고 해야 돼요. 약.
알레르기 약을 제가 오늘도 먹고 왔거든요. 항상 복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올 때는. 어, 정말 괴롭긴 한데 어, 어쩌겠습니까? 뭐 고칠 수 없다는데 네, 빨리 받아들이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더 빠르겠죠. 자, 여기 인생 네컷. 이야, 강력한 상권 내에 있는 임차인이죠. 자, 바닷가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음. 자, 여기 아틀란 호텔. 와, 여기도 원래 이 층짜리 건물이었나? 아마 그랬을 겁니다. 예전에 봤거든요. 와, 근데 지금 몇 층입니까 이게? 와, 목이 꺾일 것 같습니다. 와, 엄청 높죠. 시클라우드 저기도 마찬가지고요. 시장의 볼거리도 매우 중요하죠. 우리 여수 놀러 가면 마지막에 시장 가서 뭐 사서 집에 가지 않습니까? 이런 시장도 저는 중요하다 봅니다. 해물칼국수 그런 것도 유명하고요. 상국인의 분식 거기도 유명합니다. 꼼장어집도 있고 국밥집도 있고.